김순애 할머니의 하루는 언제나 그렇듯 새벽 5시에 시작됐습니다. 30년간 지켜온 습관이었죠. 반백년의 세월이 고스란히 담긴 손으로 성경책을 펼치며 조용히 기도를 올렸습니다. 창가로 스며드는 햇살이 할머니의 주름진 얼굴을 비추었어요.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작은 아파트에서의 소박한 아침이 지나고 할머니는 단정하게 교회 가기 좋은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할머니, 준비 다 하셨어요? 손자 장민우가 현관문을 열며 물었죠. 그래, 민우야. 고맙구나. 순애 할머니는 손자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민우는 매주 일요일이면 할머니를 교회에 데려다주는 일을 맡았어요. 대학교 신문사에서 일하는 민우에게는 할머니가 자신의 삶의 중심이었죠. 차 안에서 민우는 조용히 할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할머니, 요즘 교회는 어떠세요? 좋으신가요? 그저 그렇지. 사람 사는 곳이니 다 똑같아. 할머니의 대답은 언제나처럼 담담했습니다. 그러나 민우는 할머니의 목소리에 묻어나는 미세한 변화를 놓치지 않았어요. 무언가 있다는 걸 직감했지만 더 묻지는 않았습니다. 교회 앞에 도착하자 순애 할머니는 몸을 추스렸어요. 민우야, 나중에 데리러 와주겠니? 당연하죠. 2시간 후에 올게요. 민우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예배당에 들어선 순애 할머니는 익숙한 얼굴들과 가벼운 인사를 나눴습니다. 노인회 회원인 정영숙 씨가 다가와 반갑게 손을 잡아주었고 교회 청년부에서 활동하는 이정아 집사는 공손히 고개를 숙여 인사했죠. 순애 할머니는 항상 앉던 자리, 맨 뒷줄 구석에 앉았습니다. 비록 눈과 귀가 예전 같지는 않았지만 이곳에서 느끼는 평온함은 변함없었어요. 성가대의 찬송가가 예배당에 울려 퍼지고 교인들은 일제히 일어나 함께 찬양을 시작했습니다. 순애 할머니도 흐릿한 시력으로 찬송가 가사를 따라 읽으며 작은 목소리로 노래했어요. 그 순간만큼은 모든 걱정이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예배당 안을 가득 채운 목소리들 사이에서 순애 할머니는 자신의 자리를 찾았죠. 30년간 이어온 일상이었습니다. 예배가 끝나자 교인들은 삼삼오오 모여 담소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순애 할머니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예배당 앞쪽으로 걸어갔어요. 박재명 목사는 교인들과 인사를 나누며 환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의 모습은 언제나 카리스마가 넘쳤죠. 40대 중반의 나이에 100명이 넘는 교인들을 이끄는 목사로서 그의 설교는 항상 강력했습니다. 목사님, 잠시 말씀 좀 드려도 될까요?
순애 할머니가 조심스럽게 다가갔어요. 박재명 목사는 잠시 할머니를 바라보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 순애 권사님. 무슨 일이신지요? 목사님, 요즘 말씀 참 좋습니다만. 할머니는 목소리를 낮추며 조심스레 말을 이었어요. 우리 교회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활동이 좀 줄어든 것 같아서요. 예전에는 매달 양로원도 방문하고 그랬는데. 박 목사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주변에는 몇몇 교인들이 그들의 대화를 듣고 있었죠. 목사는 숨을 깊게 들이마시더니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어요. 권사님, 당신 같은 사람이 교회를 망치는 겁니다. 헌금도 제대로 안 하는 주제에 무슨 참견이에요? 순애 할머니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주변의 교인들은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어요. 그러나 아무도 나서서 말리지 않았죠. 노인네가 뭘 안다고 참견이야. 우리 교회 재정 상황도 모르면서. 박 목사는 계속해서 할머니를 향해 날카로운 말을 이어갔습니다. 순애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가방을 꼭 쥐었어요. 수십 년 동안 봉사하며 지내온 교회에서 이런 모욕을 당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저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그 자리에 서 있었죠. 그때였습니다. 예배당 입구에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장민우가 빠른 걸음으로 할머니에게 다가왔어요. 그는 아무 말 없이 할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민우의 눈빛에는 분노가 서려 있었지만 그는 침묵을 지켰어요. 단지 할머니를 감싸 안으며 조용히 예배당을 빠져나갔습니다. 차 안에서 할머니는 계속 침묵했어요. 민우 역시 말을 꺼내지 않았습니다. 단지 할머니의 떨리는 손을 꼭 잡아줄 뿐이었죠. 그들이 탄 차는 조용히 교회를 떠났습니다. 백미러로 보이는 교회 건물이 점점 작아지는 동안 민우의 마음속에는 무언가가 자라나고 있었어요. 그것은 분노였고 또한 결심이었습니다. 할머니. 민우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괜찮아, 민우야. 그냥 집에 가자꾸나. 할머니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 담긴 상처는 깊었어요. 집으로 돌아온 할머니는 곧바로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민우는 거실에 홀로 남아 복잡한 감정과 씨름했어요. 할머니가 겪은 모욕을 생각하니 가슴이 타들어갔습니다. 대학교 신문사에서 기자 활동을 하며 정의에 대한 글을 쓰던 민우였지만 가장 가까운 사람이 당한 부당함 앞에서는 무력했죠. 민우는 조용히 할머니의 방문 앞에 섰습니다. 문 너머로 들려오는 작은 기도 소리. 주님, 용서하십시오. 제가 분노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할머니의 떨리는 목소리에 민우의 마음이 찢어지는 듯 했어요. 저녁이 되고 할머니가 잠든 후 민우는 조심스럽게 할머니의 휴대폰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직감이 있었어요. 이게 처음이 아닐 거라는. 녹음 파일 폴더에서 그는 여러 개의 오디오 파일을 발견했습니다. 날짜별로 정리된 파일들. 떨리는 손으로 하나를 재생했어요. 권사님, 그 정도 헌금으로는 교회에 보탬이 안 됩니다. 다른 분들은 월급의 10분의 1을 드리는데. 박 목사의 냉랭한 목소리였습니다. 또 다른 파일에서는 이런 내용이 흘러나왔어요. 나이 드신 분들 때문에 젊은 층이 교회에 안 옵니다. 뒤에서 불평만 하지 말고. 민우는 할머니가 몰래 녹음해둔 이 파일들을 들으며 분노로 떨었습니다. 30년을 한결같이 교회를 위해 봉사해온 할머니가 이런 대우를 받아왔다는 사실이 그를 괴롭혔어요. 민우는 책상 앞에 앉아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정의로운 목소리 마이너스 민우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었죠. 대학 신문사에서 기자로 활동하며 시작한 이 채널은 사회의 부조리를 고발하는 영상을 올리는 곳이었습니다. 아직 구독자는 많지 않았지만 몇몇 영상들은 의미 있는 변화를 이끌어내기도 했어요. 종교인의 갑질도 갑질이다. 민우가 노트에 적어 내려갔습니다. 그의 손은 빠르게 움직였어요. 계획이 머릿속에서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뒤에 숨은 인간의 민낯. 그가 중얼거렸어요. 민우는 할머니의 휴대폰을 원래 자리에 두고 자신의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노트북을 켜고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열었어요. 이제 그에게는 목표가 생겼습니다. 단순한 복수가 아닌 정의를 위한 행동이었죠. 할머니의 상처가 헛되지 않게 하겠습니다. 민우는 다짐했어요. 그날 밤 민우는 영상 계획을 세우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그의 뇌리에는 할머니의 슬픈 눈빛이 맴돌았어요. 30년간 신앙생활을 해온 할머니에게 교회는 단순한 예배 장소가 아니라 삶의 일부였습니다. 그런 할머니의 믿음이 무너지는 순간을 목격한 민우는 이대로 넘어갈 수 없었죠. 민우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정의, 그것은 때로 누군가의 용기 있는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새벽녘 민우는 계획을 구체화했습니다. 단순히 할머니의 녹음만으로는 부족했어요. 더 깊은 조사가 필요했죠. 민우는 교회 내부 사정에 밝은 사람을 찾아야 했습니다. 머릿속으로 후보를 추리던 중 한 사람이 떠올랐어요.
이정아 집사, 젊은 나이에 교회 재정을 담당하며 항상 할머니에게 공손했던 그녀였습니다. 이정아 씨, 저 장민우입니다. 할머니 손자요. 민우는 조심스럽게 전화를 걸었어요. 아, 민우 씨. 어제 일은 정말 죄송해요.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줄은. 이정아의 목소리에는 미안함이 가득했습니다. 민우는 직접 만나자고 제안했어요. 카페에서 마주한 이정아는 예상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박 목사가 교회 헌금으로 개인 부동산을 구입한 정황, 봉사활동 실적을 부풀려 교회 신용을 높인 일, 노인 교인들을 암암리에 밀어내는 방침 등. 이정아는 재정 담당자로서 모든 증거를 가지고 있었어요. 왜 지금까지 말씀 안 하셨어요? 민우가 물었습니다. 이정아는 고개를 숙였어요. 용기가 없었어요. 하지만 순애 권사님이 그런 대우를 받는 걸 보고 더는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민우는 이정아의 도움으로 구체적인 증거들을 수집하기 시작했어요. 교회 회계장부의 사본, 허위로 작성된 봉사활동 보고서, 교인들의 증언까지 모든 자료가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제보자도 나타났어요. 정영숙 씨 할머니와 같은 노인회 소속으로 그녀 역시 박 목사에게 비슷한 모욕을 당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참아왔지만 이젠 아닌 것 같아요. 교회가 이렇게 변질되면 안 되지요. 민우는 열흘 동안 밤낮으로 자료를 정리하고 영상을 편집했습니다. 그는 할머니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았어요. 할머니가 걱정할까봐, 또 신앙에 더 큰 상처를 입을까봐 두려웠죠. 하나님의 이름 뒤에 숨은 인간의 민낯. 민우가 영상의 제목을 확정했습니다. 영상은 할머니의 녹음으로 시작해 교회 내부의 부조리를 차례로 드러내는 구성이었어요. 박 목사의 핵심 발언들을 강조하며 종교 지도자의 본분을 저버린 행태를 고발했습니다. 마지막 순간 민우는 망설였어요. 이게 정말 옳은 일일까? 그의 마음속에 의문이 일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흐르던 눈물을 떠올렸죠. 30년 신앙생활 끝에 받은 모욕. 민우는 결심했습니다. 정의는 침묵 속에서 죽어갑니다. 영상의 마지막 자막이었어요. 업로드 버튼을 누르기 전 민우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어요.
교회라는 성역 속에 숨어있던 부조리를 세상에 알리는 일이었습니다. 민우의 손가락이 버튼 위에서 떨렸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는 버튼을 눌렀습니다. 노인을 모욕한 목사, 그리고 그 이면의 진실 영상이 유튜브에 공개되었습니다. 첫날 조회수는 1,000명을 넘지 못했어요. 그러나 민우는 알고 있었습니다. 진실의 씨앗은 이미 뿌려졌다는 것을. 사흘이 지나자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민우의 영상은 소셜미디어를 타고 급속도로 퍼지기 시작했어요. 구독자 수는 2만 명을 넘어섰고 영상 조회수는 10만을 향해 치솟았습니다. 처음에는 종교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시작됐지만 이내 주요 포털 사이트 메인에 올라갔죠. 종교인의 갑질, 이대로 괜찮은가, 교회 내 노인 차별 실태 각종 기사 제목이 뜨기 시작했습니다. 민우의 휴대폰은 쉴 새 없이 울렸어요. 언론사 인터뷰 요청, 추가 제보, 응원 메시지까지. 민우는 이 모든 반응에 놀랐습니다. 그가 던진 작은 돌이 이토록 큰 파문을 일으킬 줄은 예상하지 못했죠. 민우야, 이게 대체 무슨 일이니? 할머니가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며 물었습니다. 뉴스에서는 민우의 영상과 교회 사태를 다루고 있었어요. 민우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할머니, 죄송해요. 그냥 할머니가 너무 억울해서. 순애 할머니는 잠시 침묵했어요. 그러다 조용히 손자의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다, 민우야. 내가 하는 일이 옳다고 생각한다면 할머니는 내 편이란다. 그날 오후 교회에서 긴급 임시장로 회의가 소집됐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정아 집사가 전해준 말에 따르면 교회는 내부적으로 큰 혼란에 빠졌다고 해요. 교인 중 절반이 진상규명을 요구하며 목사의 사퇴를 주장했고 일부는 박 목사를 옹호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교회가 두 쪽으로 갈라졌어요. 이정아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어제는 장로 5분이 사임서를 제출했고 젊은 교인들 중에는 탈퇴하는 사람도 많아요. 민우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가 원한 것은 정의였지 교회의 분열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그날 저녁 민우의 채널에 새로운 댓글이 달렸습니다. 저도 같은 상황을 겪었습니다. 다른 교회지만 목사님의 갑질 때문에 신앙생활을 포기했어요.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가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어요. 민우는 후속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많은 증언과 자료를 바탕으로 종교 권력의 남용 문제를 더 깊이 파고들었어요.
종교의 이름으로 행해진 차별과 배제. 두 번째 영상은 첫 번째보다 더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시민단체 종교 갑질 감시에서 성명을 발표했어요. 종교적 지위를 이용한 인권 침해를 규탄한다. 이들은 박재명 목사를 비롯한 교회 지도부의 공개 사과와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교회 앞에는 시위대가 모이기 시작했어요. 종교 갑질도 갑질이다. 노인 차별 교회는 필요 없다. 플래카드를 든 사람들이 교회 앞을 메웠습니다. 민우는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자신이 시작한 일이 이토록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진실이 드러나는 것에 안도했죠. 할머니, 괜찮으세요? 민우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순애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거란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기 마련이지. 박재명 목사의 공식 입장 발표는 일주일 후에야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교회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성명을 발표했어요. 영상 속 발언은 사실이나 맥락이 왜곡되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박 목사는 교회의 재정 상황이 어려운 때 나온 안타까운 발언이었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죠. 그러나 이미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있었습니다. 지역 종교단체 연합회에서는 해당 교회에 대한 감찰을 요청했고 국세청은 교회 재정에 대한 세무조사 개시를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기독교 연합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민우가 할머니에게 말했어요. 박 목사님에 대한 조사위원회가 꾸려졌대요. 순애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슬픔이 깃들어 있었어요. 사람은 언젠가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걸 알아야지. 한편 교회 내부에서는 분열이 심화되고 있었습니다. 이정아 집사는 민우에게 내부 상황을 전해주었어요. 장로들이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했어요. 목사님은 당분간 설교를 하지 않기로 했고 교회 재정을 전면 조사하기로 했답니다. 이 시점에서 민우의 채널은 10만 구독자를 돌파했습니다. 그는 종교 갑질 문제를 넘어 사회적 약자를 위한 목소리를 내는 플랫폼으로 채널을 발전시켰어요. 정의로운 목소리는 이제 작은 영향력을 가진 미디어로 성장했습니다. 시민단체의 집회는 계속되었어요.
교회 앞에서 시작된 시위는 이제 더 큰 사회적 의제로 확장되었습니다. 종교도 갑질 없는 세상을 노인 존중하는 사회를 위해 집회 참가자들의 구호는 단순한 교회 내부 문제를 넘어 사회 전반의 약자 문제로 확대되었죠. 박 목사는 자신의 지지자들을 모아 반격을 시도했습니다. 교회를 분열시키는 세력에 맞서자라는 제목의 성명을 발표했어요. 그는 민우를 교회를 분열시키는 불순한 세력으로 지목했습니다. 일부 교인들은 박 목사의 편에 서서 민우를 비난하기 시작했죠. 우리 손자를 욕하다니. 순애 할머니는 한숨을 내쉬었어요. 정말 교회가 이렇게 변해버렸구나. 민우는 혼란스러웠습니다. 그가 시작한 일이 이제는 통제할 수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었어요. 교회의 분열, 목사와 교인들 간의 갈등, 사회적 논란까지. 그는 단지 할머니의 상처를 치유하고 정의를 바로 세우고 싶었을 뿐인데 상황은 점점 더 복잡해졌습니다. 그러던 중 한 통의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장민우 씨 맞으신가요? 저는 기독교윤리위원회 김도연 목사입니다. 민우는 긴장했습니다. 이제 종교단체에서 공식적으로 연락이 온 것이었어요. 김도연 목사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장 씨가 제기한 문제는 우리 기독교계가 오랫동안 묵인해온 부분입니다. 이번 기회에 함께 논의해보고 싶습니다. 민우는 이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이제 그의 행동은 단순한 개인적 항의를 넘어 종교계 내부의 변화를 촉구하는 계기가 되고 있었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 민우는 오랜만에 교회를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할머니와 함께였어요. 교회 앞에는 여전히 소규모 시위대가 있었고 경찰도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민우의 가슴은 불안으로 뛰었어요. 그러나 할머니는 평온해 보였습니다. 괜찮니, 민우야? 얼굴이 하얗구나. 순애 할머니가 손자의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민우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머니와 함께라면 괜찮아요. 예배당에 들어서자 모든 시선이 그들에게 집중됐습니다. 일부 교인들은 적대적인 눈빛을 보냈고 또 다른 이들은 응원의 미소를 지었어요. 이정아 집사가 다가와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예배는 특별합니다. 박 목사님이 공식 사과를 한다고 해요. 이정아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순애 할머니와 민우는 가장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예배당은 평소보다 훨씬 한산했어요. 많은 교인들이 떠났거나 아니면 오늘 예배에 참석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찬송가가 끝나고 박재명 목사가 강단에 올랐어요.
그의 얼굴은 지난 몇 주간의 스트레스로 지쳐 보였습니다. 박 목사는 교인들을 둘러보다가 갑자기 굳어졌어요. 그의 시선이 민우와 순애 할머니에게 고정되었습니다. 박 목사는 말을 시작했어요. 오늘 저는 지난 몇 주간의 사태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목사로서, 인간으로서 실수를 했음을 인정합니다. 예배당 안은 조용했습니다. 모든 교인이 숨죽이며 그의 말을 듣고 있었어요. 특히 김순애 권사님께 공개적으로 사과드립니다. 제 언행은 목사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권사님이 30년간 이 교회를 위해 헌신하신 것을 잊고 제 감정을 통제하지 못했습니다. 순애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어요. 민우는 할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박 목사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또한 교회 재정 운영의 투명성을 높이겠습니다. 모든 교인이 참여하는 재정위원회를 구성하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는 한 달간의 자숙기간을 갖겠습니다. 그동안 교회는 장로님들과 집사님들께서 이끌어 주실 겁니다. 민우는 놀랐습니다. 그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큰 변화였어요. 교인들 사이에서는 작은 동요가 일었습니다. 일부는 박 목사의 결정에 고개를 끄덕였고 또 다른 이들은 혼란스러워 보였죠. 예배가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둘 나가기 시작했을 때 박 목사가 순애 할머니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어요. 권사님, 정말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순애 할머니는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수십 년의 신앙이 담겨 있었어요. 목사님, 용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저는 그저 우리 모두가 더 나은 사람이 되길 바랄 뿐이에요. 민우는 할머니의 지혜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분노나 원망 대신 그녀는 평화와 화해의 길을 택했어요. 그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이었습니다. 한 달이 지난 후 교회는 서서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박재명 목사는 자숙 기간을 마치고 공식적으로 사임을 발표했어요. 그는 다른 지역으로 떠나 작은 선교 활동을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교회는 청년들을 중심으로 한 임시 운영체제로 재정비되었고 새로운 목사를 청빙하는 과정이 시작되었어요. 할머니, 오늘은 어느 교회에 가실 건가요?
민우가 아침 식사를 하며 물었습니다. 순애 할머니는 미소를 지었어요. 오늘은 정영숙 씨네 집에서 모이는 작은 모임에 갈 거야. 우리같이 나이 든 사람들끼리 말이지. 민우는 할머니의 결정을 존중했습니다. 30년을 다닌 교회를 떠나는 일은 쉽지 않았을 테지만 할머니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신앙을 이어가고 있었어요. 소규모 가정 예배 모임은 할머니에게 더 편안한 공간이 되어 주었습니다. 정의로운 목소리 채널은 이제 20만 구독자를 넘어섰습니다. 민우는 종교 갑질 문제를 넘어 다양한 사회적 약자들의 이야기를 다루기 시작했어요. 그의 채널은 단순한 고발 플랫폼이 아닌 사회적 변화를 촉구하는 공간으로 성장했습니다. 기독교윤리위원회와의 협력도 시작되었어요. 민우는 종교계 내부의 개혁을 위한 토론회에 참여하게 되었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종교 지도자들에게 조언을 제공했습니다. 종교의 이름으로 행해지는 갑질과 차별을 막기 위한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죠. 그날 오후 민우는 할머니를 모임에 데려다주고 함께 걷기로 했습니다. 봄날의 따스한 햇살이 그들을 비추었어요. 민우야, 내가 한 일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줬구나. 순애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민우는 겸손하게 고개를 숙였어요. 할머니 덕분이에요. 할머니의 용기가 없었다면 저도 아무것도 하지 못했을 거예요. 용기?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내가 무슨 용기를 냈다는 거니? 녹음을 하신 거요. 그건 부당함에 맞서는 첫 번째 행동이었어요. 민우가 대답했어요. 순애 할머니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건 그냥 내가 하늘에 갔을 때 하나님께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야. 이렇게 부당한 일이 있었습니다라고. 내가 그걸 써먹을 줄은 몰랐지. 민우는 할머니의 말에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런 할머니의 단순하고도 깊은 신앙이 민우에게는 항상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그들이 걷던 길에서 구교회 건물이 보였어요. 이제는 많이 한산해진 그곳에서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외벽에는 모두를 위한 열린 교회라는 새 현수막이 걸려 있었어요. 할머니, 후회 안 하세요? 그 교회를 떠나신 거요. 민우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순애 할머니는 잠시 교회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저었어요. 하나님은 변하지 않아. 다만 사람을 가려내는 법은 있더라. 민우는 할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들 앞에는 새로운 길이 펼쳐져 있었어요. 하나는 믿음의 길이었고 다른 하나는 정의를 위한 길이었습니다. 어쩌면 그 두 길은 언젠가 만나게 될지도 몰랐죠.
할머니, 같이 걸어요. 앞으로도 쭉. 민우가 말했습니다. 순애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의 얼굴에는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때로는 믿음이 무너져야 진정한 정의가 시작된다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강해진다는 것을 그들은 이제 알고 있었습니다.